네, 안녕하세요. 어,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이제 야간에 어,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다 퇴근하셨어요. <laughs> 저는 지금 남아서 이제 출고 끝나고 어, 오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도 너무 커가지고 이게 화면에 다 잡힐지 모르겠어요. 바로 어, 우리 아버님들의 로망차 어, 에쿠스 브이엘 오백의 리무진입니다. 프레스티지고요. 이제 십만 킬로 십이 년식입니다. 단순견 없고 어, 누유 일체 없네요. 법인 어, 기사 차량이고 브이아이피 시트에 보험 이력까지도 완벽히 빵원. 그러니까 얘는 엄청 깨끗한 우리 아버님들이 한 번쯤은 마지막에 차, 그러니까 마지막에 내연기관이고 브이팔 타우 엔진을 마지막으로 즐기실 수 있는, 그렇지만 long body 리무진, 이거는 솔직히 아무나 소화를 못하는데 어느 정도냐, 일단 그거는 앞서서 자, 얘는 이제 어, 브이팔의 이제 타우 엔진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풀옵션이죠. 보시면 지금 삼 구 램프에다가 데이라이트, 그리고 이렇게 샥 들어가 있는 요 뭔가 눈이 좀 이렇게 샤프하게 딱 떨어지는 거. 당연히 얘는 이제 앞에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 우리 아버님들 좋아하는 에쿠스의 상징, 이 부의 상징이죠. 요거 부의 상징. 자, 크롬 라인 들어가 있고요. 자, 리무진입니다. 지금 원래 요 공간이 없는 겁니다. 그렇죠? 요 공간이 없는데 요 공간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러니까 요 공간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로 넓어지느냐, 이게 진짜 원래는 회장님들 진짜 그 당시에 진짜 정말 일반 회장님도 아니고 중견기업 회장님들 정도만이 탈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왜냐면 자, 타봤을 때 그냥 제 다리를 쭉 뻗는데도 <laughs> 다리가 안 닿습니다. 그냥 거의 회-, 어, 회장님들 기사 용도로, 지금은 현재 우리 고객님들이 마실 용도로 탈 수 있는, 우리 한 번씩 탔을 때 아주 좋다 이런 느낌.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여기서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입니다. 여기가 필러 라인인데 이 필러 라인이 원래는 이제 어, 기존의 차량은 여기까지가 이제 딱 조수석 라인이고, 요 공간만큼, 그러니까 한 이십오 센티미터인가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늘어난 건데, 이 공간의 어, 부분이 늘어났기 때문에 제가 지금 가운데 공간에 앉아 있는데도 충분히 지금 공간이 남죠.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발받침, 리클라이너 기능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조수석이나 열선 통풍 모든 기능들이 walk-in 시트부터 해서 릴렉스 모드까지 모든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뭐가 있죠? 그렇죠. 컵홀더와 이쪽에 뭐가 있죠? 그렇죠. 아이스박스.
예, 아이스박스가 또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모젠 패키지랑 여기서 뒤에 후석 모니터가 들어가 있어서 뭐 여기서 내가 이제 필요한 부분들, 이제 공조나 이런 거 부분들은 여기서 조절하시면 되고, 어, 수납 공간 우리 또 프라이빗하게 여기서 내가 귀중품들 이런 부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또 필요하신 것들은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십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아서 가죽 상태, 그리고 이거 원단 상태, 그 위쪽에 스웨이드 이런 모든 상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벽하다, 완벽하다라는 말씀으로 이 에쿠스는 그 다른 에쿠스랑 절대 비교하지 않은 그런 스펙입니다. 십만 킬로미터 딱 적정하고요. 그냥 가격도 그랜저 차 가격인데 정말 넓지 않습니까? 우리 아버님들이 좋아하는 그냥 뒷자리를 위한 공간, 정말 뒷자리에 이 편안한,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마사지 기능과 릴렉스 모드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딱 누우면 그냥 편안하게 잠들면서 갈 수 있는, 와, 진짜 이거, 아, 운전하시는 분은 조금 <laughs> 그럴 수 있겠지만, 와, 뒷자리 공간만큼은 우리 아버님들 타시기에는 너무너무 편하고 한 번쯤 나갔을 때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당연히 예, 고스토어 채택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도 생각보다 정말 다 많이 남아 있어요. 절반 절반씩 남아 있고, 자, 뒤에 보면 브이엘 오백, 그리고, 어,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공간 웬만한 것들은 다 집어넣어도 그냥 사람도 들어갈 수 있는 정도, 정말 이만큼 넓습니다. 정말 넓고 크고 그냥, 어, 뭐라고 할까요? 진짜 얘는 크기로 승부를 <laughs> 보는 차입니다. 진짜 크기로 승부 보는 차고, 야, 이 뒤에 타워엔지에서 머플러에 나오는 이 배기, 그리고 이 큰 무게를 나갈 수 있는 브이팔의 그 엔진의 힘, 와, 이거는 타보시는 분들은 야, 어디 가서 짜세가 나오죠. 이게 또 보면은 브이엘 오백 딱 해서 그냥 에어서스도 당연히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야, 승차감이면 승차감, 그리고 뭐 하차감, 이 모든 것들을 누리실 수 있는 단돈 한 장으로, 단돈 한 장으로 이 브이엘 오백, 보험 이력도 영원이고요. 법인 회장님, 어, 기업 차입니다. 관리 잘하셨어요. 법인 기사님이 아주 관리를 잘하셨고, 외관 상태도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너무너무 훌륭하고, 아, 이거 진짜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훌륭한 차고 완벽한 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단돈 한 장만 준비하시면 이 가치와 이 느낌을 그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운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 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 실내로 보게 되면, 자, 여기서 이제, 어, 한번 엔터를 눌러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멀티미디어, 자, 뒤쪽으로 했을 때, 네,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으로 누르게 되면, 어, 이렇게 누를까요? 누르면은 이제 거리 조절, 그리고 top view라고 해서 위쪽에서 볼 수 있게끔 들어가 있는 거.
미션과 엔진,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쪽에서는 공조 라인과 에쿠스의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어, 에어서스 스포츠 타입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 즐기실 수가 있고, 디아이에스, 리어 커튼, 그리고 전방 카메라, 열선 통풍, 그리고 아, 조수석이 열선밖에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어, 이제 반자율 모드 차간거리 조정할 수 있는 advanced cruise control 기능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과 키로수는 십만 킬로. 에코 버튼은 제가 일부러 눌러놨고 이거는 뭐 빼셔도 됩니다. 이피비부터 시작해서 뭐 전자 오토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예, 전동 시트랑 메모리 시트 이 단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하이패스, 룸미러나 모젠팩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너무너무, 와, 이거는 이 정도는 다 줘야 하, 어디 가서 아유 차 좀 잘 뽑았구먼 뭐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지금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전후방 감지 센서 잘해서 제가 한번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차가 크다 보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조금 더 조심스럽고 나도 모르게 정속 주행을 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입니다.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 여기서 내비게이션, 요거는 기본 내비게이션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여러분들께, 어, 저희 유튜브 가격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자, 유튜브 가격에, 어, 가격은 놀라지 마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놀라지 마시라고 한 장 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천삼백칠십만 원에 에쿠스 리무진 십만 킬로 완전히 너무너무 괜찮은, 관리되어 있는 너무너무 괜찮은 차 여러분들 한 장으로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괜찮은 차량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